안녕하세요 여러분, 네일리스트 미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아트는 요즘에 좀 핫하게 떠오르는 캐릭터 네일인데요. 다양한 캐릭터가 있지만 요즘 일본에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게으른 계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구데타마 네일 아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통통한 게으른 계란이 매력적인 캐릭터 네일아트 저와 함께 지금부터 만들러 가시죠. 오늘 사용할 컬러들 먼저 소개할게요. 바탕은 그 연한 노란 색깔 컬러 하나 저는 선택했고요. 자, 짜서 쓰는 튜브젤 노란색과 하얀색 각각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노른자 있죠? 계란 노른자를 표현할 때 저는 좀 센 노랬으면 좋겠는데 이 3D 튜브젤이 좀 약간 연한 파스텔 톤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좀 진한 컬러감을 발색해 줄 거예요. 이렇게 노란 색깔 컬러 젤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인이랑 잎 그려야 되니까 블랙이랑 화이트 크리스탈 젤 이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자, 베이스 컬러는 두 번을 발라서 재발색을 내줄게요. 자, 이제 튜브 젤을 하기 전에 컬러에 top gel로 보호막을 씌워 놓을게요. 자, 큐어링 들어갈게요. 자, 이제 흰색 튜브 젤로 계란 흰자 있잖아요. 넓게 퍼진 후라이팬에 이렇게 퍼진 <laughs> 그런 것 같은 느낌의 계란 흰자를 표현해 주겠습니다. 자, top gel에 끈적임을 닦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넓게 뭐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퍼지게끔 모양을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꾹 짜면서 안쪽에 두께감도 맞춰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만드셨으면 이제 힘을 다 빼고 튜브젤 입구로 젤을 끌고 다니시면서 어느 정도의 leveling을 맞춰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짜다가 조금 튀어나온 부분들은 우드 스틱이나 뭐 뾰족한 다른 뭐 스파츌라 같은 경우로 좀 정리를 좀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노란색 튜브젤로 노른자 부분, 구데타마죠? 동그랗게 짜서 표현해 줄게요.
자, 얘는 조금 노른자 부분이라서 좀 튀어나와야 귀엽잖아요. 그래서 아까 흰자를 표현할 때보다 조금 양을 많이 하셔서 좀 통통하게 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시간이 지나면 자기네들끼리 leveling이 잘 되기 때문에 조금 도톰하게 짜주시고요. 또 그렇다고 너무 두껍게 짜시면 큐어링 하실 때 얘네들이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적당량의 두께를 맞춰 가시면서 짜주세요. 자, 하다가 또 튀어나온 부분들은 이렇게 싹 맞춰주시고요. 자, 이제 또 큐어링 들어갈게요. 자, 노란색 컬러 젤로 아주 노란 계란자 칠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노랗게 칠해주시고 또 큐어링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리랑 손 부분도 튜브 젤로 이렇게 짜서 표현을 할게요. 근데 만약에 아주 작은 공간에 얘를 짜는 거라서 컨트롤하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여기 보세요. 여기 팔레트에다가 이렇게 먼저 적당량 짜시고요. 이런 도트봉 이용해서 이렇게 먼저 뜨세요, 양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둥글려 가면서, 그러니까 원하는 모양의 위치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는 것도 방법이 있어요. 왜냐하면 튜브젤은 아무래도 입구에 얘네가 묻어있기 때문에 양 조절이라든지 이런 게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런 도트봉이나 우드 스틱 그런 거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랑 손 부분 만들었고요. 큐어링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다리랑 손 부분도 노란색 컬러 젤로 채색을 해주세요. 어떤 모양인지 대충 감이 오시나요? 이렇게 뒤로 발라당 누운 그런 구데타마 모습이거든요. 자, 채색이 다 됐으면 큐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입이랑 눈이랑 표정을 넣어 볼 건데요. 아주 얇은 라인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용할 브러쉬는 바바라의 701 브러쉬. 요거 되게 얇아요. 요걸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약간 들어 누운 구데타마기 때문에 약간 위쪽에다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휙. 자, 큐어링 할게요. 자, 입 안쪽 부분은 화이트 젤로 이렇게 채워줄게요. 자, 이제 탑젤을 바르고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어링을 했고요. 보세요. 완전 작고 귀여운 구데타마 네일 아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구데타마 네일아트 어땠나요? 역시 캐릭터는 엠보로 표현했을 때 정말 짱 예쁘게 완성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이런 평면으로 그림을 그려도 예쁘지만 이렇게 통통하게 쿠데타마의 매력을 엠보젤로 살리는 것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미대 네일 컬렉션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